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하늘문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 칠 절 두 절 말씀을 읽어 드리겠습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어, 복음서를 보시면 각각의 특징들이 있습니다. 어, 사 세기 후반의 제롬이라는 학자는 복음서의 이 특징을 동물들과 연결해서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은 천사로, 마가복음은 사자로, 누가복음은 황소로, 또 요한복음은 독수리로 각각 설명을 했던 겁니다. 어, 이것이 가지는 의미는 복음서는 모두 동일하게 예수님의 복음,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설명했지만 각각의 특징들이 따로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같은 경우에는 소위 오대 강화, 다섯 가지 설교, 예수님의 설교를 중심으로 복음서가 기록되었습니다. 따라서 마태복음은 시간의 순서대로 기록된 것이 아닙니다. 반면에 누가복음은 서론에서부터 예수님의 삶과 십자가와 부활을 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기록하겠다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누가복음은 예수님의 태어나심, 예수님의 사역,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기록을 한 겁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조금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은 사실은 십삼 장 십육 절 말씀과 연결이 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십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라.
이 말씀 이후에 잠깐 어, 사무엘상을 기록했던 저자는 다른 내용을 기록을 합니다. 뭐 당시 이스라엘에는 철공이 없었고 블레셋은 강력한 군사력을 가졌다. 반면에 이스라엘은 어, 참 무기가 어, 별로 없었다. 그리고 나서 십사 장으로 이어지는데, 그러니까 십삼 장 십육 절부터 십사 장 일 절 말씀으로 이어지는 내용인 겁니다. 어, 블레셋은 철로 된 병거와 칼 같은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은 사울과 요나단만 철로 된 칼이 있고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사들은 뭐 괭이나 삽 같은 것을 들고 전쟁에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수적인 면이나 또는 무기적인 면에서 이스라엘은 블레셋에서 전혀 대항할 수 없는 그렇게 연약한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은 블레셋을 두려워해서 산으로 도망가고 바위 틈에 숨고 심지어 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떠나서 어, 길르앗 땅으로 도망가는 어, 그러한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심지어 사울 왕조차 사무엘을 통해 사무엘과 만남 이후에도 블레셋을 공격하려는 그런 엄두조차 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때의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데에 앞장섰습니다. 육 절 말씀에 보시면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았다. 한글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지는 않은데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해서 혹시 또는 아마도라는 단어가 그 가운데에 들어있습니다. 혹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아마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똑같은 단어가 욥기 일 장에 기록되었습니다. 일 장 오 절에 보시면 어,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여기 혹시라는 단어가 요나단이 썼던 단어와 똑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요나단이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는 이 말을 믿음 없음의 모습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요나단은 믿음 없음이 아니라 오히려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신뢰하고 믿었습니다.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습니다. 따라서 요나단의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면 승리할 것이라는 하나님을 향한 기대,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전쟁의 승리는 무기의 많고 적음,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고 오직 우리 하나님께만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또 다른 요나단의 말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여러분, 이 말은 다윗이 골리앗에게 했던 말과 똑같은 표현입니다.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느냐. 요나단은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자신의 나라를 위해서 블레셋과의 전쟁에 나선 것이 결코 아닙니다. 그의 마음 깊은 곳에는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를 위한 열심 또는 뜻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합니다. 요나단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자신의 열심이 진짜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나를 위한 것인가 점검하고 또다시 점검을 했습니다. 그것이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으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여러분, 상황을 보셔야 됩니다. 누가 보더라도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을 공격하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 믿음의 일이고 좋은 일입니다. 그렇다고 요나단은 무턱대고 이 블레셋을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내 마음의 욕심과 내 뜻을 이루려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를 이루려는 것인지 요나단은 점검하고 점검하고 또다시 점검했습니다. 분명히 좋은 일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하고 또 이 블레셋을 공격하는 것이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을 위한 일이다 하더라도 요나단은 진짜 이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인지 나를 위한 것이고 나의 의를 위한 것인지 하나님 앞에 점검하고 또다시 점검하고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드러났을 때에 비로소 요나단은 블레셋을 공격했고 하나님은 요나단과 함께 블레셋을 공격 심판하셨습니다. 십오 절에 보시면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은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더라. 여기 떨림, 공포는 신명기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을 공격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을 심판하실 때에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무기입니다.
요나단이 앞서서 나간 것이 아니라 실제는 하나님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공격하고 하나님께서 승리한 것입니다. 요나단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움직였습니다. 반면에 사울 왕은 어떻습니까? 십팔 절 십구 절에 보시면 사울이 아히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궤를 이리로 가져오라 하니 그때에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음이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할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진영의 소동이 점점 더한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르되 네 손을 거두라. 사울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뜻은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그에게 주어진 상황이고 환경이고 형편입니다. 아무리 긴급한 상황이더라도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으면 나아가서 움직여서 싸워야 됩니다. 상황이 급박하게 진행될 때에 예배 드리는 것조차 중단하고 그냥 먼저 사울은 행동을 했습니다. 보이십니까? 사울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사울에게 중요한 것은 자신이었고 자신의 뜻이었고 자신의 나라였습니다. 위기의 순간 사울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사람의 방법을 사용합니다. 위기의 순간 요나단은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사용합니다. 똑같이 사울도 그렇고 요나단도 그렇고 똑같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듯 보이지만 요나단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사울은 자신을 위한 것이고 요나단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고 사울은 자신의 나라를 위한 것이고, 위기의 순간에 요나단의 믿음과 사울의 믿음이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들의 진짜 마음, 그들의 속사람 속에 있는 것들이 분명하게 겉으로 드러난 겁니다. 위기의 순간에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요나단입니까? 아니면 사울입니까? 어떤 위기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의 뜻이면 감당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위기의 순간에도 내려놓을 수 있는, 위기와 긴급한 순간에 사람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진짜 하나님 나라를 위한 또 하나님과 동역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사랑하는 하늘문 가족들 모든 분들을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사백구십구 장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같이 찬양하십니다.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구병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요나단인지 사울인지 다시 한번 철저하게 점검하게 하시고, 위험하고 위기이고 긴급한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이어든 감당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어든 내려놓을 수 있는 그 믿음의 자리, 위기의 순간이기에 더욱더 하나님의 방법을 붙들고 긴급한 순간이기에 더욱더 하나님께 의지하는 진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와 동역하는 아버지의 동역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바로 그러한 하루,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위험하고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기 위해서는 오늘 하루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 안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동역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 기쁜 얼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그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 주님을 찬양하십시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우리의 반석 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늘 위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영원히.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하늘 위에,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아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는 나의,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영원히.
영원히. 우리의 소망이 되신 주님께 감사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십시다. 할렐루야. 아멘.